와우. 자, 가봅시다. 2006학년도 수능 문제인데요. 자, y는 fx가 모든 실수에서 뭐고? 연속이고 절대값 x는 1이 아니래요. 그러면 x는 1도 아니고 마이너스 1도 아니라는 거죠. 그죠? 그런 모든 x값에 대하여 자, 미분계수 f'x가 이렇게 나와 있대요. 됐습니까? 자, 그랬을 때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래요. 자, 지금 현재 도함수가 이렇게 등장이 돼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도함수 한번 그래프 그려볼까? 어떻게 그릴 수 있겠니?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요거는 어떤 범위예요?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 범위라는 거죠. 그러면은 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겠고, 그 다음에 여기는 비어있고 여기는 비어있는 이런 느낌이겠죠. 그 다음에 지금 요 범위는 어떤 범위예요? 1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1보다 작다. 맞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다고 볼 수 있겠고, 여기는 같은 선상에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선생님, 이 그림이 실제로는 어떻게 그려질까요? 라고 묻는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x제곱을 적분을 하게 되면 3분의 1 x세제곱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랬을 때 얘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x제곱은 이런 식으로 먼저 적분이 될 거고요. 이렇게 지금 라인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일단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랑 이 친구는 지금 마이너스 1을 적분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c 뭐 이런 식일 거거든요. 그러면 기울기 마이너스 1인 친구를 여기다 이어서 그려보면 지금 요 점, 그 다음에 요 점에서 이어서 그려보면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이렇게 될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지금 우리 뭘 그린 거야? 연속이라는 걸 이용해서 그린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당연히 요거는 뾰족점, 첨점이고 여기도 첨점이니까 미분이 안 되는 것은 우리가 원래 예상했던 그대로라는 거죠. 괜찮지? 자, 그럼 하나씩 한번 해보자. 자, y는 fx는 x는 마이너스 1에서 그 값을 갖는다. 자, 보세요. 어디냐면 여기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그죠? 여기 보니까 마이너스 1에서 그 값 갖는 거 맞니? 우리가 그 값이라는 걸 속으면 안 된다고 했죠? 뭘 속으면 안 된다고 했을까?
이렇게
그치. 그치.
뾰족하면 안 돼.
뾰족하면 안 된다고? 그 값이?
No, 아닙니다. 이게 극값이 애들 많이 착각하는 건데 우리가 지금까지 미분 가능한 함수만 다루다 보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했을 때 극대, 극소 이렇게 그래서 f'이 0 되는 지점 이렇게 머릿속에 프로그래밍이 돼 있는데요. 원래 교과서적인 정의는 극대극소는 간단히 말해서 원래는 뭐 증감이 바뀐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평평해도 극대극소가 있을 수 있어요. 원래 극대값이라는 거의 정의가 fx, fa 이렇게 돼 있을 때 이렇게 되면 되거든요. 크거나 같다. 그걸 주변 어떤 일정 범위 안에서 크거나 같은 점, 그걸 극대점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여기 있는 점이 주변보다 더 작거나 같다면 그 점이 극대점, 극소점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분이 되건 안 되건 상관이 없고 심지어는 연속이 아니어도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좀 약간 이건 충격적일 수 있는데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해봐. 그러면 지금 이 친구가 여기서 우리가 요 점을 주목했을 때 이 점은 극소점이라는 거예요. 불연속일지라도요. 왜냐하면 주변보다 더 작거나 같은 값이기 때문에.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니까 여기는 극값을 갖는다는 게 맞죠. 그죠? 극소값을 갖는 거죠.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랑 f-x랑 똑같다. 이거 무슨 말이야? 우함수라는 얘기죠. 우함수. 그런데 어림도 없죠. 우함수 아니죠. 기함수겠죠. 그렇습니까? 그래서 근데 기함수라고 볼 수는 없겠다. 미안해요. 왜 기함수라고 볼 수 없냐면 그래프의 개형이 이런 건 맞지만 여기가 0,0이라는 보장은 못하거든요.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그럴 수는 없겠다. 자, 디귿 F0이 0이면 드디어 나왔네. 여기가 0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가 1이죠. 1. X좌표가 요 점이 1이잖아요. 그럼 F1은 0보다 크다. 당연히 맞는 얘기겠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기역이 맞고 디귿이 맞으니까 정답은 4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